안녕, 부산갈매기 선생님입니다. 자, Grammar 삼십사, 명사가 된 동사, 동명사 가볼게요. 동명사는 대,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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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하단다. 자, 동명사는 여기 이름에서부터 나온다, 그지? 동, 명, 이렇게 돼 있지. 그지? 동사 원형의 모양은, 그렇지, ing를 붙여요. 그래서 원래 동사인데 얘를 역할을 뭘로 바꿔? 명사로 바꿔주는 거야. 그래서 문장에서 당연히 명, 명사니까 뭐뭐 쓸 수 있어? 주어, 보어, 목적어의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. 그죠? 그리고 해석할 때도 뭐뭐 하기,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주어로 쓰이는 동명사는 항상 어, 단수 취급해야 돼요. 근데 이거는 외울 필요가 없어. 봐봐, 밑에 learning Chinese characters was not easy 라고 돼 있잖아. 여기서 주어가 누구야? 뭐야? characters야, learning이야? 한글로 바꿔봐. 중국어를, 중국 글자들을 배우는 것은, 배우는 것은 해서 얘가 주어잖아. 그지? 배우는 것은, 얘는 지금 단수야, 복수야? 단수지. 그지? 자, 또 볼까? 보어로 쓰이는 동명사. 음. 자, 보어는 선생님 뭐라 그랬어? 자, 동사를 중심으로 이렇게 끊었어. Hobby가 collecting이고 collecting이 hobby야. 양쪽이 딱 포개지지. 서로 보충해주는 말이라고 해. 이제 나의 취미는 스탬프를 모으는 것이다. 우표를 모으는 것이다. 이렇게 쓸 수도 있다는 거. 다음 동사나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이는 동명사. I really like studying history. 나 정말 공부하는 것을 좋아해. 그죠? 목적어. I'm good at speaking English. 나는 영어로 말하는 것을 잘해. 전치사의 목적어. 오케이, 요까지.